과거의 기억에서 자유롭지 못한 나, 잊고 싶은 기억이 자꾸 떠오르고 지나간 말과 행동이 나를 붙잡을 때가 있습니다. 맹자는 말했습니다. 지나간 일에 매달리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다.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그 의미는 지금의 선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소크라테스도 성찰 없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고 했습니다. 중요한 건 기억을 지우는 게 아니라 그 기억과 어떻게 화해하느냐입니다. 상처는 흉터가 되지만 흉터는 성장의 흔적이 됩니다. 과거는 당신을 규정할 수 없습니다. 오늘의 당신이 진짜 당신입니다. 용서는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자유입니다. 그 기억을 껴안되 끌려가지 마세요. 당신은 어제의 실수가 아니라 오늘의 가능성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.